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데이터사이언스학과 석사 2학기 마수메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할 논문은 How Much Knowledge Can You Pack Into the Parameters of a Language Model 이라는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2020년에 출시된 논문입니다. 본 논문은 Text to Text Transfer Transformer T5를 바탕으로 연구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Introduction입니다. Big Deep Neural Language 모델들은 사전 훈련된 대규모 심층 신경 언어 모델이며 downstream 자연어 처리 작업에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pre-training 후에 일종의 암시적 knowledge base를 내재화할 수 있습니다. 과거 연구와 본 연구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과거 연구에서 응답 연구는 모델에 명시적으로 정보를 제공하거나 외부 지식 소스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본 연구에서는 모델에 질문만 제공하여 내부 매개 변수에 얼마나 많은 지식이 저장되어 있는지를 확인하고 동시에 실제 문제에 대한 성능을 측정합니다. 또한 이 연구에서는 언어 모델의 크기와 지식을 보유하고 활용하는 능력 간의 관계를 탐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Closed Book Question Answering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Closed Book Question Answering은 외부 지식에 접근하지 못하면서 Open Domain Question Answering을 수행하는 제약이 있는 작업입니다. 모델은 질문에 답하기 전에 지식을 매개 변수에 미리 저장하도록 사전 훈련되어야 합니다. 모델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정보를 암기하는 전통적인 Open Domain Question Answering에 대한 대안으로 간주됩니다.
이 closed book question answering은 시험 전에 관련 정보를 암기해야 하는 closed book 시험과 같습니다. 말씀하셨다시피 이 본 연구에서도 이 closed book question answering을 사용했습니다. 이제 Transfer Learning with Language Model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으로 국어 구조화되지 않은 텍스트 말뭉치에서 비지도 목적으로 pre-training 후 해당 모델을 관심 있는 하위 작업에 대해 세밀하게 조정하는 모델입니다. 또한 현재 NLP의 전이 학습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모델 아키텍처는 BERT와 같은 Transformer 기반의 encoder-only 모델입니다. 이 encoder-only 모델은 인풋에서 answer span을 선택할 수 없으므로 closed book question answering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안으로 이 T5 framework text-to-text transfer transformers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T5 framework는 모든 문제를 텍스트 대 텍스트 문제로 모델링합니다. 즉, 모델은 정보를 조절하는 대신 정보를 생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이 논문 실험에 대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구에서 사용된 dataset은 세 가지였습니다. Natural Question, Web Question, 그리고 Trivia Question. Natural Question은 web query에서 가져온 질문들로 구성된 dataset으로 각 질문은 답변이 포함된 위키백과 기사와 함께 제공되고, Web Question은 web query에 해당하는 Freebase의 항목과 매칭된 질문으로 구성됩니다. 마지막에는 Trivia Query는 Quizlet 웹사이트에서 가져온 질문들의 컬렉션으로 각 질문은 웹 및 위키백과 검색에서 답변이 포함된 페이지와 함께 제공됩니다.
다음에는 이 실험의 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하자면 이 본 논문에서는 각 dataset의 질문만 사용합니다. 각 질문에 제공되는 document는 모두 무시됩니다. Web question 그리고 trivia의 경우 예측된 답변의 고도점 및 공백, 소문자 제한을 수행한 후 표준 평가 절차를 따릅니다. Natural question은 unanswerable 및 예, 아니요 답변도 포함됩니다. 이 본 연구에서는 unanswerable과 long answer를 생략한 neural question의 두 가지 변형을 고려합니다. 트레이닝에 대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험에서는 2019년에 제공한 사전 훈련된 모델인 Text to Text Transfer Transformer T5를 활용합니다. 원래 T5 모델은 C4 dataset의 비지도 span corruption 작업과 지도 번역, 요약, 분류, 독해 작업을 포함한 다중 작업으로 pre-train 되었습니다. 이 pre-trained T5에 대해 question answering dataset에 대한 fine-tuning을 했습니다. 이 실험에서 왜 T5를 fine-tuning 했다라고 질문하시냐면 이 T5를 fine-tune해서 질문에 대한 아무 추가 input이나 context를 입력 없이 대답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도록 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T5는 pre-training에서 내부화된 knowledge를 바탕으로 대답하게 됩니다. 이 모델 크기에 따라 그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 그 base, large, 3 billion, 11 billion의 T5 변형을 사용하여 실험을 수행했습니다. T5 모델은 질문 응답을 포함한 다중 작업으로 사전 훈련되었으며 T5.1.1 checkpoint를 사용하여 언어 모델이 자동으로 학습한 지식을 평가해 봅니다. 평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0% 검증을 분할하고 최종 텍스트를 위해 나머지 90%를 미세 조정했습니다. 2만 단계 훈련 기간에도 불구하고 검증 정확도가 조기에 정체되는 것은 과적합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모델 예측은 각 시간 단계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토큰을 선택하여 decoding됩니다. 질문 답변 작업은 작업별 접두사를 포함하고 literal 답변 텍스트를 출력으로 예측하도록 모델을 교육하는 text-to-text 포맷 형식에 맞게 조정되었습니다. Salient Span Masking 방법은 먼저 BERT를 사용하여 위키피디아에서 명명된 entity와 날짜와 같은 중요한 부분을 포함하는 문장을 추출하고 Question Answer 모델은 이러한 문장에서 가려진 부분을 재구성하기 위해 사전 훈련됩니다. 이번 연구에서 동일한 Salient Span Masking 데이터와 목적을 사용하여 T5 checkpoint를 10만 회 추가 사전 훈련한 후 Question Answering을 위해 미세 조정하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에서 보시다시피 각 dataset의 성능은 모델 사이즈가 증가함에 따라 증가했습니다.
특히 11 billion의 T5 번역에서는 최고 성능을 보여줍니다. Salient Span Masking 전략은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T5 모델이 다양한 질문 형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대규모 지식 모임을 조회하는 일반적인 개방형 도메인 question answering 모델과 달리 이 문서에 설명된 모델은 자체 내부만 살펴보기 때문에 메모리 및 계산 비용이 크게 절감됩니다. Human Evaluatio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의미는 같으나 형식에 의해 틀린 false negative가 발생해 오답으로 평가되지 않았을까? 확인된 false negative, 모델의 답변이 잘못된 것으로 간주되는 경우에는 세 가지 주요 범주로 분류됩니다. 첫 번째는 Meaning Preserving Differences in Phrasing 이고, 두 번째는 Missing Possible Correct Answer이고, 세 번째는 Unanswerable Question Without Context입니다. 테이블에서도 이 세 가지의 범주를 볼 수 있습니다. 검증 세트에서 대답할 수 없는 질문 unanswerable question을 제거하고 위음성을 조정한 후 모델의 정확도가 다시 계산되어 57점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closed-book question answering system 벤치마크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평가 지표에 표시된 것보다 더 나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한 것을 정리하면 구조화되지 않은 텍스트에 대해 사전 훈련된 대규모 언어 모델이 외부 지식에 액세스하지 않고도 개방형 도메인 질문 답변에서 경쟁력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T5 그리고 T5.1.1 모델 사이즈가 증가할수록 question answering의 성능이 향상됩니다. 이 논문의 한계점은 open-book 모델은 일반적으로 유용한 해석 형식을 제공하여 특정 질문에 대한 답변 시 어떤 정보에 접근했는지 나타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델은 파라미터에 대한 지식을 불투명하게 분산시켜 해석이 불가능합니다. 모델을 훈련하는 데 사용된 최대 의도 목적 함수는 모델이 사실을 학습한 것인지 여부에 대한 확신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모델이 pre-training 과정에서 특정 지식을 획득하는 것은 명시적으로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에는 question answering task가 비교적 간단하여 drop과 같이 reasoning 능력이 있는 task에 대한 실험이 필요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